자, 마주보고.
오늘은 일본의 베테랑 킥복싱 챔피언과 대결했던 한국 고교생 파이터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프로에게 도전했던 한국의 고교생 파이터 편예준 선수의 경기를 보았는데요. 프로 전적 9연승의 이정현 선수에게 아쉽게 판정패하긴 했지만 고교생으로서 프로를 상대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잠재력을 증명했습니다. 오늘은 고교생 파이터 편예준 선수의 같은 고교생 선수와의 대결, 그리고 일본의 K-1 출신 베테랑 킥복싱 챔피언 유타 선수와의 대결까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에서 살고 있는 17살 상일고 1학년 편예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킥이라고 생각합니다.
킥이요?
뒤후리기, 뒤차기, 뭐 날래차기.
오. 원래 태권도를 했었어요?
아니, 합기도 했었습니다.
오. 아, 킥을 잘 차네.
어디?
와. 힘이 좋아.
Stop standing.
운동을 많이 했네. 와! 왔어, 약간. 왔어.
Stop standing.
아, 이 친구 운동 많이 했네.
알았어, 이제 본인이.
와.
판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3대0 레드코너 승리입니다.
K1 から来た最強のキックボクサーです。
肩の筋肉と僧帽筋ですよね。きちんと前に出てきます。左のハイキックから右。
ここの舞台に来るために K1 抜けてきました国枝です。明日は面白い殴り合い見せるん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혹시 전적은 어떻게 됩니까? 전적은?
あんま覚えてないですけど、15勝ぐらいで 10KO ぐらい。
저희 상대는 편예준 선수입니다.
방금 15승이라고 하셨는데 뭐 별로 그렇게 보이지도 않고 간단하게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ぜひ殴れるだけ殴ってください。
60.8 통과. 61.1 통과. 자, 마주보고.
경기가 이제 메인 이벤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스펙타클한 시합이 될 텐데요. 우리 지금 등장하는 일본의 유타 선수 같은 경우는 K1 파이터입니다. 25전에 엄청난 경험을 가진 선수.
베테랑 아닙니까? 25전이면?
거기에 K1이에요.
네.
대한민국 남자분들 중에서 K1을 모르시는 분들 없죠?
그렇죠.
그 무대에서 25전이라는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오늘 이제 시합하는 선수 중에 레코드 중에서는 최고 강력한 선수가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베테랑을 상대로 복수를 해준 토요니키 선수를 잡아준 선수이기 때문에 아주 기특한 친구인데.
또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굉장히 스마트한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 노련함을 이 패기가 잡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요.
네.
그 상성이 가장 재밌죠. 패기와 노련함이 붙었을 때 그 예측 불가한 상황이 격투기의 가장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1차적으로 이 링에서 빨리 적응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일단 중앙은 편예준이 잡습니다. 오!
방금 편예준의 레벨 체인지를 하면서 무릎을 숙이면서 확 들어간 돌진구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지금 한 대 들어갔습니다.
편예준이 무릎을 숙이면서 들어가자 저렇게 낮은 그런 스탠스는 킥복싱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저런 부분을 많이 파괴시켜야 됩니다.
살짝 당황한 유타 선수인데요.
두 선수가 지금 자기만의 밸런스를 잘 찾아가고 있어요.
지금 무릎이 다칩니다.
편예준이 리듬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편예준이 조금 우세하죠.
한 박자 빨라요. 지금 머리 부러졌잖아요. 저 부분도 중요한 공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유가 있는 쪽은 편예준입니다. 네.
자, 지금 편예준 선수가 지금 리듬을 장악하고 있어요. 지금도 언밸런스한 스트레이트로 밀면서 들어가면서 상대방. 편예준 잽이 좋아요.
다시 한번 앞손.
유타 선수가 베테랑 파이터임에도 불구하고 편예준의 리듬을 더 위로, 리듬으로 갖고 놀고 있거든요.
자, 지금 유타 많이 당황하죠.
편예준 센스가 너무 좋은데요.
자, 1라운드는 지금 편예준 선수가 거의 앞서 있습니다.
이게 놀라운 일인 게 뭐냐면 일단 유타 선수는 입시 타격을 전문으로 하는 선수잖아요.
네네.
편예준 선수가 맨 처음에 공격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자세를 낮출 때 유타 선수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거리감이고 상대방이 갑자기 없어졌거든요.
네.
편예준이 지금 더 놀라운 부분은 저 베테랑 선수를 상대로 반박자 앞서고 있어요.
네, 상당히 여유 있죠?
스위칭 복싱을 하면서 상대에게 거리감까지 당황을 시킬 수 있는지. 자, 더욱더 냉정해야 됩니다.
그렇죠.
유타 지금 얼굴 일그러졌어요.
자, 유타.
여기서는 무조건 백하는 거.
그렇죠.
자, 유타 근데 보고 있어요, 지금. 유타 선수가 지금 편예준 선수 움직임 보고 있거든요. 언제 한 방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냉정하게 들어가야 돼요.
편예준 아직 살아있어요. 편예준.
자, 지금부터 가야 됩니다. 가야 돼요. 우와! 가야 돼요. 거칠게 가야 돼요. 거칠게.
멋지게 가야 돼요. 위아래 섞어가면서. 유타 큰 주먹 많이 맞습니다.
스탠딩 다운을 끌어냅니다. 자, 지금 많이 맞았거든요.
지금 더군다나 편예준의 몸이 실린 주먹이 리듬으로 많이 맞았어요.
자, 다리 풀렸습니다. 자, 유타 마요! 다시 한 번! 자, 하지만,
저 편예준이 앞선이 좋네요.
자,
자, 2라운드를 장악합니다, 편예준. 사실상 지금 편예준 선수의 리듬을 못 잡는
어퍼를 준비를 해온 것 같은데, 어퍼를 했다가 본인이 지금 대로 받았기 때문에 쉽사리 또 어퍼를 내지를 못한 선수 상당히 당황했어요.
자기가 평소에 좋아하는 리듬이 아니거든요.
네. 네?
편예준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지금 고딩들이 셉니다. 예. 편예준이 머리를 바꿔 들어가는 게 지금 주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편예준이 발스위칭으로 사우스포로 바꾸면서 거리가 확 좁혀지거든요. 저러면 어려워요, 카운터를 치기가. 숏펀치를 칠 줄 모르는 선수들은 저 선수를 맞추기 어려울 겁니다. 여기서 지금 유타 선수가 짧게 칠 줄 모르기 때문에 힘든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킥복싱은 거리가 좀 길기 때문에 숏펀치를 낼 일이 많이 없죠.
맞습니다. 킥을 맞추기 위한 펀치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다운입니다. 네.
지금 좀 위험한 상황이에요. 내 데미지 받았거든요. 다리가 지금 자꾸 움직여.
아, 편예준은 지금 아주 편안합니다. 네. 자,
역시 유타 선수 근데 베테랑 선수답게 기세 안 꺾여요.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유타, 다시 한번!
와! 두 선수 다 1라운드를
자, 들어갔어요! 자, 와, 정말 잘하네요.
두 선수 다 사력을 다했습니다.
예.
아니,
유타가 마지막에 맞불 작전으로 이제 최후의 그 불꽃을 태웠는데 더 센 화력을 보여줍니다.
굉장히 똑똑하네요. 플레이를 하는 것 자체가 상대방의 리듬을 먼저 제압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냥 때리는 게 아니에요. 무분별하게 때리는 게 아니라 상대를 제압할 때는 확실하게 제압하고 때릴 땐 때리고 리듬을 끊을 땐 끊고.
예준 선수 승리입니다.
네, 레드코너 대한민국 편예준 선수 승리입니다.